구약 98쪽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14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아멘. 출애굽기를 읽고 있는 과정 중에 유월절에 대해서 잠시 여러분이 아시는 내용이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보며 또 그 의미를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야곱과 요셉을 통해서 애굽으로 내려간 70명의 야곱의 자손들은 이제 400여 년 만에 60만으로 장정만 60만으로 늘어났습니다. 애굽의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하고 그들을 정말로 학대하고 아이는 나일강에 이제 죽이는 그런 일도 있고 참 고생을 엄청나게 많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고자 모세를 보내셨죠. 모세를 보내셔서 이제 재앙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피재앙으로부터 메뚜기, 이재앙, 갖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9가지 재앙을 내렸어요. 흑암 재앙까지. 그럼에도 이 바로가 절대로 놓아주지 않습니다. 바로의 강팍함은 대단합니다. 악한 마귀가 사람을 붙잡으면 절대로 놓아주지 않습니다. 악한 마귀의 그 끈질김은 엄청납니다. 마치 바로도 이 마귀를 대표하는 듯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백성을 잡아놓고 결코 놓아주지 않죠. 하나님께서 이제 마지막 재앙을 한 가지 내릴 건데 이 재앙을 내리면 드디어 바로가 너희를 풀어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제 장자를 치는 재앙이었습니다. 출애굽기 11장 1절입니다. 출애굽기 11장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그랬습니다. 자, 그 재앙이 출애굽기 11장 4절에서 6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기 11장 4절에서 6절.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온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셔서 그들에게 이제 진노하시는데 장자를 치는 재앙을 마지막으로 내리십니다. 그래서 이제 몸종의 장자부터 심지어 가축의 첫 번째 난 것, 그리고 가장 큰 바로궁의 바로의 아들, 맏아들까지 하나님이 치시죠. 이제 지금까지 버텼던 바로가 드디어 항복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보냈는데 이제 밤중에 그 일이 일어났는데 그 밤에 바로가 모세와 그 대표들을 불러서 빨리 이 밤에 출발하라고 합니다. 출애굽기 12장 31절에서 33절입니다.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 너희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여러분, 저번에 세월호가 있을 때도 온 나라가 힘들었잖아요. 근데 지금 애굽의 장자들이 다 죽었어요. 완전히 장례식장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됐다 하면서 빨리 지금 그 밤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그 밤에 이제 애굽을 이제 탈출하여 출발하게 되었는데, 그때 그들이 이제 반죽해놓고 이제 발교되지 않은 그 반죽을 메고 갔단 말이죠. 이게 무교병인데 이제 언제 뭐 이거 누룩을 배양할 시간도 되지 않고 그러니까 그대로 들고 와서 그것을 가다가 이제 광야에서 먹고 그렇게 해서 이제 무교절이 생긴 거죠. 무교병을 이제 먹었기 때문에 그 탈출을 기념하면서 무교절이 생긴 거예요. 무교병을 먹는 이제 유월절 다음 절기가 바로 한 주간 이어지는 게 무교절인데 그때는 유교병을 먹으면 안 됩니다. 그 탈출을 기념하기 위해서 급히 나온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무교병을 먹게 된 것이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의 엄청난 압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 속에서 즉시로 이제 그 밤에 탈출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탈출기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큰 은혜를 받았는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바로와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탈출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탈출을 위하여 희생한 어린 양의 희생이 있었다는 거. 어린 양 희생. 출애굽기 12장 5절에서 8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14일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아멘. 자, 하나님의 사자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지나갔어요. 그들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그들을 이제 처벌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물론 애굽 사람들도 죄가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도 죄가 있나요, 없나요? 이스라엘 백성도 여전히 죄인이죠. 그들도 수많은 죄를 저질렀죠. 그러니까 우리가 밖에 사람들도 죄인이지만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도 죄인이죠. 예, 죄인 아니라고 하시는 분. <laughs> 하나님의 진노가 오늘 다 임한다면 저와 여러분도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진노를 보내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을 한 겁니다. 너희들은 각각 가정마다 1년 된 수컷 양을 잡아라. 그리고 그 양을 잡아서 어떻게 그 피를 우슬초에 찍어서 문설주와 인방에 뿌려라. 그러면 주의 사자가, 진노의 사자가 지나갈 때 무엇을 보고? 그 피를 보고 넘어갈 것이다. 그래서 너희는 그 진노를 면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출애굽기 12장 13절입니다. 12장 13절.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그 뭐를 볼 때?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그 피를 볼 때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 희생을 당한 거죠. 피 흘림 없이는 죄사함이 없죠. 피를 뿌린 건 무언가 희생을 당한 거죠. 여러분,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내보내시지만은 그들에게 입힌 게 있어요. 무엇을 입혔죠? 가죽옷을 지어 입혔습니다. 성경을 잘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laughs> 가죽옷을 지어서 입혀요. 여러분, 가죽옷을 지어서 입혔다는 것은 짐승이 희생됐다는 이야기죠. 대신 그들이 아담과 하와의 치부를 가려준 것이죠.
마찬가지로 그 피를 보고 넘어갔다라는 것은 무언가 희생당하는, 어린 양이 희생당하는 그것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자, 도대체 이 어린 양은 누구를 나타내고 있습니까? 바로 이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고린도전서 5장 7절입니다. 고린도전서 5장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할렐루야. 유월절 양 그리스도. 예수님이 유월절 양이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는 것이죠. 그 어린 양이 예수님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1장 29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뭐라고요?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날이 바로 유월절이에요. 유월절. 유월절에 예수님이 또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애굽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때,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 임할 때, 쭉 다 지나갈 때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이 문설주에 바른 사람은 넘어가고 그렇지 않은 자들은 그대로 심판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 어린 양의 피를 보고 넘어간 그것은 우리에게는 참 구원과 은혜와 감사일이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희생당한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형벌을 당하셨어요. 그가 채찍에 맞으면 우리의 죄악이고, 그가 징계를 받은 것도 우리의 죄악이고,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한 것도 우리 때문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희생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돼요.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보니까 십자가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라고 그랬어요. 갈라디아서 3장 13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 사람들이 데리고 왔어요. 예수님, 이 사람을 율법에서는 돌로 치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러셨죠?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러니까 아이들이 먼저 갔나요? 어른들이 먼저 갔나요?
예, 어른들부터 아이 순서대로 갔어요. 누가 더 죄가 많다는 거예요? 어른들이 죄가 많아요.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우리가 삶을 살수록 뭐를 많이 짓죠? 죄를 많이 짓습니다. 태어나면서도 죄를 짓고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죄를 지으면 성경 말씀, 다른 말씀, 율법에서 계속 우리를 정죄합니다. 거짓말한 자도 죽임을 당하고, 남을 미워하는 자도 살인자고, 오늘 우리가 행하는 하나하나가 되짚으면 하루에도 수없는 죄를 저지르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죄가 우리가 저지른 죄는 그대로 뭐예요? 성경 말씀에 우리를 정죄하고 저주하고 형벌이 있다고 계속 말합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너희가 행한 대로 갚으리라. 무슨 말 아닙니까? 너희가 행한 대로. 그러니까 율법이 계속 우리의 죄를 향하여 화살을 쏘아대고 잘못을 지적하고 우리의 허물을 계속 드러내는데, 저와 여러분이 져야 될 율법의 정죄와 그 죄에 대한 책벌, 우리가 당해야 될 죄에 대한 형벌, 그걸 누가 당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대신 당하셨다는 거예요. 다시 갈라디아서 3장 13절 한번 들어줘 보세요. 저와 여러분이 쏘아대는 화살, 정죄의 모든 저주를 누가 받았다는 거예요? 주님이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저와 여러분이 당해야 될 형벌, 그 저주를 예수님이 다 당하셨다는 거예요. 다 그가 몸소 당하셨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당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는 동안 하나님의 심판이 애굽에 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임할 때 우리 대신 형벌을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그곳에 묻어 있어서 저와 여러분의 죄값을 예수님이 치르시고 죽으신 피가 그곳에 묻어 있어서 너희의 죄가 속죄되었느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속죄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 이제 넘어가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위해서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는 이 유월절을 항상 기억하라. 매년 이 유월절을 첫 달, 그해의 첫 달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날이 우리 인생의 첫날이 되는 것이죠. 첫 달로 삼고 항상 이 유월절을 기억하여 너희는 날마다 이 절기를 지키라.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신 세 개의 절기 중에 첫 번째 유월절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하지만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를 위해서 대신 희생당하신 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의 은혜에 감사하는 자가 돼야 돼요. 그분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자가 돼요. 만약 이 예수가 없었다면 저와 여러분 도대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도 우리는 율법의 저주를 받고 참으로 비참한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런 은혜를 부어주셔서 저와 여러분이 애굽에서 구원받고 사망과 사단의 손아귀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어야 될 것이 있는데 이 유월절 다음에 일주일 동안 무교병을 먹어야 돼요. 무교병, 아까 말씀드렸죠. 누룩 없는 무교병을 먹어야 됩니다. 출애굽기 12장 17절에서 19절입니다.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를 삼아 대대로 이 날을 지킬지니라. 첫째 달 그달 열나흘 날 저녁부터 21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이레 동안은 누룩이 너희 집에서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무릇 유교물을 먹는 자는 타국인이든지 본국에서 난 자든지 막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지리니. 그러니까 유월절 지난 바로 다음 날부터 일주일 동안 이제 무교절인데 이때는 무엇을 먹으면 안 돼요? 누룩이 속해 있는 것을 먹으면 안 돼요. 집에 누룩이 있어도 다 없애야 돼요. 그동안은 오로지 뭘 먹으라고요? 무교병, 누룩 없는 무교병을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누룩은 사실은 이 세상에 죄악이 퍼져 들어온 것을 나타내고 있어요. 예수님도 말하기를 뭐라, 너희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조심하라. 세상에 이 악한 것들이 너희들의 거룩함을 이제 해하지 못하게 하라. 누룩은 이제 우리의 거룩함을 해하는 것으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너희도 아까 고린도전서 5장 7절도 누룩 없는 깨끗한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무교병처럼 누룩 없는 깨끗한 무교병, 일주일 동안 그것을 먹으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원하는 사람은 성결한 삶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장자를 다 내게 드리라고 말합니다. 출애굽기 13장 2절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13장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그 애굽의 어떤 자들이 다 죽었죠? 장자들이 다 죽었죠. 사실 이스라엘의 장자도 죽어야 돼요, 안 죽어야 돼요? 같이 원래는 죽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의 첫 맏아들은 다 내 것이다. 원래 죽었어야 되는데 살렸으니까 내 것이다, 이 말이죠. 너희들의 첫 것도 다 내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소출인지 첫 것은 다 하나님께 드리잖아요. 다 무슨 의미가 있냐면 첫 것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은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 온 것입니다. 이 고백이거든요. 그러니까 맏아들이 내 것이다라는 것은 그에 속한 모든 자들이 다 누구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뜻이죠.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그들은 다 내게 속한 자가 된다. 그래서 나중에 이 맏아들을 대신에 레위 지파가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는 거죠. 또 속전으로 하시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장자는 내 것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 이스라엘 백성 모든 민족이 누구에 속한 것이다? 나에게 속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성경을 보면서 출애굽기 13장 2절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셨습니까? 그의 속죄를 받으셨습니까? 그럼 여러분은 무교병처럼 성결한 삶을 살아야 돼요. 두 번째로는 여러분 누구에게 속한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자예요. 주님의 것이에요. 주님이 원하신 대로 주님의 뜻 받들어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목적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유월절과 무교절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받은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성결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기를 보면서 그들이 그런 삶을 살았는가? 전혀 그렇지 않다고 <laughs> 생각이 돼요. 예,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놀라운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도 체험하고 나서 그들이 대번에 했던 일은 뭐냐? 원망입니다. 물이 없어서 원망하고, 고기가 없어서 원망하고, 부족한 것 때문에 원망하고, 하나님이 계신가 의심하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놀랍게도 하나님은 마치 부모가 어린아이를 다루듯이 그들에게 다스리기시도 하고 때로는 책망도 하시지만은 다 그들의 소원을 들어주세요. 물 없는 곳에는 물을 주시고 광야길을 걸으면서 먹을 것이 없는 자들에게 고기를 주시고, 아멘, 하늘의 만나를 내려주시면서 그들에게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가 그들이 시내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율법을 받을 때조차도 그들은 모세가 내려오지 않는다고 당장에 뭘 만들죠? 금송아지를 만들어버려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첫 번째 계명, 두 번째 계명을 어겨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어긴다면 우리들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겠지만 하나님은 또 모세의 중재로 말미암아 그 깨었던 돌판을 다시 만들어 가지고 오랍니다. 그것이 다시 기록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주시면서 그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는 무엇을 짓게 하시죠? 성막을 짓게 하시죠. 성막. 성막은 누가 그것에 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내용이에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내용이 성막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40장 34절에서 36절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40장 34절에서 36절. 이제 그들의 불평과 그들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심을 이제 나타내시는 성막의 영광입니다. 출애굽기 40장 34절 36절 읽겠습니다. 시작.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할렐루야. 그 구름이 충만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거기 충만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그들을 돌보시고 그들에게 응답하시고 그들에게 역사하시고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십니까? 이렇게 우상을 금송아지를 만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또 용서하시면서 다시 십계명 언약궤를 다시 쓰시고 그리고 성막 가운데 임재하십니까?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어린 양의 피 때문에 그런 거예요. 누구의 피 때문에? 어린 양의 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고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까지 다 담당하시고 우리의 죄를 다 지셨어. 예수님께서 말했습니다. 다 이루었도다. 다 이루었도다. 우리로 오는 율법의 모든 저주가 예수의 십자가에서 멈춰버린 것입니다. 예수의 십자가 모든 율법의 저주를 폐해버린 것입니다. 우리로 누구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대우할 때에 자녀로 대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망하고 불평해도 나무라고 책망은 하지만 돌봐주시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실수하지만 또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아오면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날 생각하면 죄를 너무 많이 저질렀어요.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요. 정말로 누구 말대로 정말로 낯짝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는 그런 죄인이에요. 근데도 오늘 주님은 저와 여러분 가운데 계시잖아요. 성전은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그 이유가 뭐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지시고 우리로 구원을 이루어 주셨기 때문에 믿는 우리 가운데 오늘도 성령이 계셔서 말씀하십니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내 아들아, 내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아멘. 여러분이 저 먼 어두운 곳에 앉아 있어도 하나님은 거기까지 여러분을 쫓아가실 것입니다. 아무리 여러분이 날개 지고 멀리 떠나가도 하나님을 떠날 수는 없습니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성결의 삶을 더욱 이루어갑시다. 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토록 용서하십니까? 용서하신 이유는 좀 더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용서하십니다. 왜 그토록 저와 여러분을 용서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드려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용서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라고, 오늘 유월절 희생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그 은혜가 말이죠, 이스라엘 평생 동안 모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그들에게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렇게 역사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주 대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 항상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세움 부르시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다시 한번 유월절 희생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갑니다. 우리는 허물이 많지만 그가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